첫 번째, 얘가 수렴한다라고 그랬지. 두 번째, 얘도 수렴한다라고 그랬지.
네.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의 마이너스, 이거 밑에가 n 플러스 1분의 4n이 뭐 한다라고? 얘가 수렴한다라고 그랬지.
네.
결과적으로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4n은 뭐가 돼야 돼? 얘는 0이 돼야 되죠. 이거 물어보는 거지.
네.
limit sn이 수렴하면 limit an은 뭐가 된다? 0이 된다.
네.
limit an이 0이 아니면 limit sn은 뭐 한다? 발산한다. 이거 물어보고 싶은 거지.
네.
됐지? 자, 그럼 얘는 0이 됐어. 그럼 결과적으로 limit an은 뭐가 됐니? 4가 됐지. 별로 어려운 문제 아니네, 이거.
네.
그 다음 시그마 n equal 1서부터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bn이 누가 됐어? 수렴한다라고 그랬지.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bn은 뭐가 돼야 돼?
네.
0이 되지.
네.
an 어디로 갔어? an은 4로 갔다며.
A요? 바로요.
그럼 얘는 어디로 가야 돼? 마이너스 4로 가겠네.
마이너스 4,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4분의 4 마이너스 2, 4니까 2 나오겠네.
4, 2, 2 나와요.
2.
네.
배점 잘못했네요. 이거는 앞쪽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 문제 이상해요.
선생님 마음이 급해서
이거 선생님이 하나 뽑은 거예요? 아니면 모의고사예요? 뽑은 거예요?
뽑은 거야. 봤는데 배점을 하면서 끝까지 다 안 풀어보고 그냥 했더니 배점이 좀 엉망이 됐네요. 자, 얘는 뭐야 이거? 아니 얘야 이러면 안 되지. 어? 얘는 뭐냐 이거? AN 나왔네.
이게
AN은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이죠?
네.
이거지? 자, 대입하면 AN 플러스 1 곱하기 AN 플러스 2분의 위에는 뭐가 됐니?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 당연히 다 분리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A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네.
네.
얘가 누구야?
네,
일반항이지 이제.
네.
n equal 1서부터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1이 됐네요.
네,
자, a1, 2 얘가 3이야?
네,
호호, 무한급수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늘어나긴 늘어나네.
네, 네,
그쵸? 뭐 늘어나긴 늘어나. 그럼 얘는 쭉 쓰면 일단 이거의 부분합을 한번 써봅시다.
네,
부분합을 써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n이 1서부터면은 a2분의 1 마이너스 a3분의 1 플러스 a3분의 1 마이너스 a4분의 1 이렇게 가겠죠.
네,
맨 나중은 그럼 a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들어가겠지.
네,
이걸 갖다가 부분합이라고 놔보자. 이렇게 중간에 다 없어지고 sn은 그럼 뭐 남아?
네,
a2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1 남겠지.
네,
limit sn 하면 뭐가 되겠냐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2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1인데 분명히 이거는 뭐 하고 있어? 증가하고 있죠.
네.
그러면 limit an은 뭐가 되겠어? 증가하고 있으니까 limit an은 무한대가 될 거 아니야, 어차피.
네.
그럼 얘는 뭐가 돼버려? 죽어버릴 거 아니야.
네.
남는 거는 그럼 a2분의 1만 남겠네. 3분의 1만 남겠네. 4가 답이네요, 그러면. 됐죠? 그 다음 28번.
아, 4라고요?
4 아니야?
맞아요. 다 맞아요. 2분이 3분의 1이에요? 이거는?
3분의 1이니까 a 더하기 b 구하려며.
아, A2가 3이죠.
A2가 3이잖아. 맞죠? 그 다음 28번. 하나는 x하고 y 나오고 하나는 로그 나왔지?
네.
당연지사 못 풀죠?
네.
자, 이것부터 해석. A 교집합 B가 누구야?
B요.
B. 그럼 얘는 A하고 B 중에 누가 더 커?
B가 아 A가요.
A가 더 큰 거죠?
네.
그럼 한쪽은 로그, 한쪽은 로그 안 붙었어.
네.
당연지사 뭐 붙여서 풀어야 돼, 그럼?
로그요.
로그 붙여서 풀어야죠. 로그 y 크거나 같다? 얼마?
A 로그 2의 Y.
어이구, 2, 로그 2에 얼마? 16분의 1 더하기 로그 2의 x의 m이야?
1 X.
그럼 로그 2의 y, 여긴 얼마 그럼? 마이너스 4 플러스 m의 로그 2의 x야?
네.
복잡하다? 치환. Y, 이거 누구?
X.
X. 자, 그럼 a가 바뀌어. a는 누가 되고 y가 크거나 같다 얼마보다? mx 마이너스 4보다.
네.
그 다음 b는 누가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얼마? 4. 어이구, 원하고 직선이네. 그럼 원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 할 줄 아냐 모르냐 물어보는 거죠.
네.
자, b를 그려주면 a가 b를 다 품고 안아야 된다.
네.
B를 그려주면 그래프가 이런 꼴로 나와지겠지.
네.
네.
B도 옆으로 이동하고.
중심이 2가 되고 x, y가, 어이구, x, y가 소문자가 아니라 뭐가 써야 돼? 대문자 써주고. 자, 그 다음 A 그래프를 그릴 줄 아냐 모르냐 물어보는 거죠. A 그래프는
마이너스
뭐가 고정됐어?
네, Y.
y절편이 얼마?
Y.
마이너스 4로 고정된 거지?
네.
자, 그럼 A가 B를 품어줘야 되는 거지?
네.
A가 B를 품어줘야 되면 이렇게 접할 때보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줘야 되겠지?
네.
그럼 무슨 값? 최대값이라고 그랬으니까 누구 접할 때 구해주면 되겠죠.
접할 때
네.
됐죠? 접할 때 구해줘 봅시다. 그러면은 원의 중심은 얼마?
2,
2,0, 반지름은 얼마? 2. 그 다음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는 0이 됐겠네.
y.
네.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반지름과 어떻다?
같다.
같다. 됐죠?
네.
아이고, 식이 쪼잔해졌네. m제곱 플러스 1분의 여긴 얼마? 2m 마이너스 4만 남겠네. 절대값이 반지름 2와 어떻다?
같다.
같다.
쫙 풀어주면 끝.
됐죠? 반지름 2와 같다. 맞잖아.
네.
그러면은 2 약분하면은 m제곱 플러스 1에 루트 붙고 여기는 절대값 m-2가 1과 같아지는 거지?
네.
계산하세요, 이건. 됐지?
계산을 해야 돼요.
제곱
제곱해서 계산해야 되겠지. M제곱 없어지고 4m 남고 1 남고 3 남고 4분의 3 나오겠다. 그 다음
이것도 무한급수인가?
29번 이것도
맨날 찾아보잖아.
자, 중점을 잡고 중점을 잡아서 50번째 좌표를 구해달래?
네. 이건 주로 좌표하고 길이 문제 나오잖아요. 삼각형.
그럼 그렇게 나오겠지.
근데 좌표가 나오고.
어떻게 들어갈까요 그럼? 세 점 P1, P2, P3 좌표가 각각 이렇게 됐고 이거의 중점과 이거의 중점이 같다?
네.
응? 중점이 같다.
곱한 거의 중점.
그럼 뭘 구해달라는 얘기야? 아, 네 번째 걸 구해달라 이 얘기로구나.
네.
그럼 구해봐야죠. PN과 PN 플러스 1의 중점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2분의 PN 플러스 PN 플러스 1이냐?
네.
얘하고 2분의 뭐가 되는 거냐? PN 플러스 2에 플러스 얼마?
네.
PN 플러스 3이 같아지는 거야?
네.
네.
그럼 이건 이게 없어지고 그럼 PN 플러스 3은 누가 되는 거니? 얼마가 되는 거야?
음.
PN 플러스 PN 플러스 1에 마이너스 PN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네.
네.
했어요? 이렇게 됐을 때 몇 번째? 50번째 좌표를 구해달라는 거야?
네.
그럼 X좌표, Y좌표가 일단 따로따로 갈 텐데 일단 X좌표부터 한번 구해보자. X좌표 얼마였어 맨 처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야? 했어요? 그러면은 P4는 뭐가 되는 거니 그럼? P4는 P1의 X좌표 마이너스 2, P2 얼마? 2, P3 얼마?
마이너스 2 2 2 나와 있어요.
그럼 P4는? P4가 어디 나와 있어?
문제.
아, P4는 2라고 주어졌어?
네.
2라고 주어졌어. 그 다음 거는 그러면은 앞에 두 개 더해서 뒤에 걸 뭐 해준다?
아, 빼준다.
빼준다? P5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2, P6는
마이너스 2, 2,
앞에 두 개 더해서 뒤에 걸 빼준다? 2, P7 두 개 더해서 뒤에 걸 빼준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P8 2.
2,
뭐야 그럼 얘 어떻게 가는 거니?
이렇게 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거 뭐야? 이렇게 갔네?
네.
그러면은 P50의 X좌표는 얼마야 그럼? 2 나왔잖아.
2,
됐죠?
네.
그 다음 Y좌표 구해봅시다.
Y좌표를
Y좌표는 얼마야? 0, 0, 마이너스 2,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4야? Y좌표를 갖다 잡아봅시다. 그러면은 맨 처음에 0, 그 다음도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그 다음 거는 두 개 더해서 이거 빼준다라고 그랬지?
6, 아니,
뭐? 됐어요?
네.
그 다음 두 개 더해서 이거 빼준다라고 그랬지? 얼마야 그럼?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근데요. 그 두 개 더해서 그 다음 걸 빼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거 뺐잖아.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2하고 아, 예.
두 개 더해서 이 다음 걸 뺐더니 뭐야?
예.
이거 이상하잖아. 아이고, 이상하더라. 어쩐지. 하나 빠졌다.
마이너스 2.
여기 마이너스 0, 0, 4, 마이너스 4지?
네.
두 개 더해서 그 다음 거 뺐더니,
2인데요.
아니, 그 다음 거서부터, 그 다음 거서부터. 두 개 더해서 이걸 뺐지? 어? 안 맞잖아, 그러면은. 이거 안 맞잖아, y좌표가. 오타야?
마이너스 4인데 P4.
0, 0, 4, 마이너스 4.
0, 0, 4, 마이너스 4 맞잖아.
2, 2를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P4 마이너스 4.
왜 계속 잘못 쓰고 있지? 0, 0, 4, 마이너스 4지?
마이너스 4.
됐지?
어디 하는 거예요?
0, 0, 4, 마이너스 4. y좌표.
예, 맞아.
내가 근데 마이너스 1을 하나 더 넣었어. 계속 안 맞았어. 그래서 두 개 더해서 빼주니까 이거 나왔지?
예,
두 개 더한 다음에 이거 빼주니까 뭐가 되겠니? 8.
예,
두 개 더한 다음에 빼주니까 마이너스 8.
예,
됐지? 두 개 더한 다음에 빼주니까 얼마?
12,
12. 그 다음 거 두 개 더한 다음에 빼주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갔네, 그러면은.
예,
자, 두 개씩 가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 이렇게 같아지고 있지?
예,
네.
구할 수 있죠, 그러면은.
예.
Y좌표 구하시고요. 자, 그 다음 30번.
프랙탈
뭐냐, 이건 개수가. 아이.
제곱 3의 n제곱 n-1제곱.
색종이 남아있는 삼각형의 넓이의 합? 자, 구해봅시다, 일단. 색종이의 개수? A1 몇 개? 3개?
네.
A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9개.
A3 27개?
27개.
뭐 이거 계산할 필요도 없네, 그러면은.
네.
AN은 누가 되는 거야, 그럼?
3의 n 네, n제곱.
3의 n제곱이 되는 거죠? N제곱이 되는 거지. limit 그러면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3의 n제곱분의 2의 an 이것만 계산해주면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의 n제곱분의 2a 3의 n제곱이니까 2만 남겠네, 이거는.
네.
그 다음 남아있는 넓이의 뭐? 남은 삼각형의 모양의 색종이의 개수를 모양의 색종이의 넓이의 합을 이렇게 들어가라고 그랬어.
네.
한 변의 길이가 1이었어. 그럼 첫 번째 건 뭐니? 넓이가
1이니까 3분의 2 루트 3.
4분의 루트 3에 이런 게 몇 개 있어? 계산 하나 많아지만 3개 있죠.
4개요. 3개요. 네.
빼버렸으니까.
네.
됐지?
됐어요.
네.
자, 어?
이게 사각형 넓이가
아, 정삼각형 4분의 루트 3 a제곱
4분의 3.
이제
변수야.
그래서 3개니까
이거 곱하기 3, 이거 4개 중에 몇 개?
3개.
4분의 3이지. 말은 4분의 3이라고 그러고 3만 써놨냐, 왜? 어? 그 다음 빼줬지, 또.
하하하하. 네.
그 다음 건 얼마에서? 요거 하나지, 요거.
네.
어? 4분의 루트 3 곱하기 4분의 1이지.
네.
이거에 몇 개? 이거에 얼마?
4분의
4분의 1만큼이지? 됐지?
네.
4분의 1 이런 걸 몇 개를 뺐어?
3개요.
3개를 뺐잖아.
이게 네,
아, 이렇게 복잡해.
됐지?
네,
4분의 3?
계속 빼들어갈 것이야, 이거를.
네.
네, 네.
됐니? 자, 그럼 이건 빼들어간 것이 무슨 값이 나오겠어? 특정한 값 뭐가 나오겠어? B에는 특정한 값 누가 나오겠어, 이거는? 그럼 1-r분의 a로 들어가니까 특정한 값 k가 나올 거란 말이야. 됐지? 특정한 값 k가 나올 거야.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의 n제곱분의 특정한 값 k가 나오면 얘는 뭐가 되겠어?
빵.
빵. B에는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는. 됐죠? B에는 공비 자체가 작어. 3보다. 근데 의미.
넓이가 갈수록 작아지겠네요.
그렇죠. 필요가 없는 거야, 그거는. 그렇지만 그 값은 특정하게 나오겠지.
예.
그걸 3의 n제곱으로 나누라고 그랬으니 뭐가 남겠어? 남기는 빵.
빵.
그러니까 답은 간단하게 나오겠죠.
아, 그러니까 4.